먹으로 하는 게 이제 이건 오늘은 <clears throat> 묵모란.
말려야 되겠다.
여기 색깔이 분만 보면 색깔이 다른 것처럼 여기 찍으면 이렇게 색깔이 달라져야 돼요. 둘, 셋. 자, 안쪽으로 두 개 맞고 <clears throat> 하나, 둘, 셋. 두 개 맞고 다시 옆으로 중심축 벌려주고 하나, 둘, 셋.
아,
맞고 받고 다시 여기 각도에서 요 찍고 덮어주고 찍어서 올려주고 딱 두 개씩만 하는 거예요 지금. 그러니까 지금 어려운 것도 없어요. 하나, 둘, 셋. 맞고 옆에, 옆에 여기서 다시 얹히고 얹히고 다시 얹히고 둘, 셋. 맞고 둘 잡고 얹히고 다시 맞고 다시 벌리고 다시 이렇게 하고. <clears throat> 이 먹색이 안 나오면 의미가 없어. 모란. 이걸 해야지 색깔을 해도 멋있지. 다시 원래는 이렇게 이거 순서긴 하지만 원래는 이렇게 작지가 않아. 원래 커요. 한 이만해. 꽃 한 송이가. 근데 한 송이를 크게 그려볼게요. 하나, 둘, 셋. 맞고 누르고 얹히고 맞고. 다시 뒤에서 살짝 돌려요. 긴 꽃이 그렇게 없기 때문에. 자, 채워주고 다시 벌리고 맞고. 자, 중요한 건 한 번 색깔로 이렇게 빼주면 좋겠죠. 끝에 찍어서 어차피 국화를 했기 때문에 요 모양에서 이게 그냥 그게 한 번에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쭉정이에서 이렇게 갈라지거든요. 이렇게 나와요. 국화 이파리도 했으니까. 근데 이제 국화 잎은 이렇게 해서 살짝 둥글게 말았고, 얘는 찍어서 살짝 이렇게 빼. 끝이 이렇게 좀 세워줘야 돼요. 이렇게. 여기는 잎이 나올 수가 없으니까.
잎맥도 똑같아요. 다를 게 없어요. 이 끝이 약간 살짝 나와 있다는 거. 그다음 여기서 이 사이에다가 원액으로 모란을 그려요. 중요한 거는 이제 이 크기가 한 송인데 요거 원래는 이제 크죠. 이제 요거 보시면은 요 3단계 이제 마르면 여기 먹색이 보이죠? 요 구조가 지금 과감하게 이거 지금 이 금기사항이 뭐냐면 여기서 이렇게 한번 저도 찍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한번 찍고 이 먹이 라인이 너무 많이 쉽게 말해서 물 조절이 안 돼가지고 여기 붓에 물에 있는 양에 비해서 먹이 너무 조금 찍혀가지고 찍었는데 이렇게 번지면 안 돼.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. 그리고 찍힌 부분도 조금이잖아요 지금. 이제 저는 거의 한 절반 정도 찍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아웃라인보다 여기 지금 요 부분 번지는 부분이 너무 이게 만지면 이렇게 모양이 안 나와. 이 꽃 모양이 안 나올 거란 말이죠. 그러니까 여기 번지는 요 부분을 주의하셔야 돼. 딱 요 정해진 라인까지만 딱 나올 수 있는데 이 라인에 여기 지금 내가 찍은 라인은 여기인데 자꾸 번지잖아 여기가 지금. 그런 걸 이제 주의하셔야 돼요. 그리고 얘는 꽃은 뭐예요? 밑에서부터 위로 찍어낸 제끼는 거잖아요. 내리는 게 아니니까. 장미랑은 또 달라요. 그러니까 찍어서 밑에 찍는 건데 속도를 좀 내셔야 돼. 그래서 요 모양이 좀 나와야 돼. 그래야 색을 해도 이쁘다는 거죠. 그래서 모란 같은 경우는 좀 붉게 이런 것이 이제 그래서 꽃 중에 꽃이라고 하는데 뭐 그거야 뭐 개인 취향이고 우선은 이제 이 꽃 모양.